채널뉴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시스 국제부장 최명수입니다. 부장이 떠먹여주는 뉴스, 부먹뉴스. 오늘은 지난 주말부터 세계 증시를 덮친 이른바 R의 공포, 경기 침체 우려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미국 증시가 어제 2022년 9월 이후 최대 하락폭을 기록했습니다. 주요 투자 종목인 매그니피센트 세븐이 동반 하락했고 인공지능 관련주인 엔비디아는 6.3% 폭락했습니다. 한국과 일본, 유럽 증시도 모두 내리막이었습니다. 오늘 장 초반 한국과 일본 증시가 반등세를 보이고 있지만 이른바 블랙 먼데이가 된 세계 증시 폭락을 분석하기 위해서 자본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경기와 금리, 투자 심리와 수급으로 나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자 뉴욕타임즈 기고가 주목됩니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폴 크루그먼 교수가 미국 경제를 불황 전 단계라고 진단했습니다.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 즉 연준이 기준금리를 크게 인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연준이 지난주 금리를 인하하지 않고 동결한 것이 실수라는 게 크루그먼 교수의 지적입니다. 시간을 거꾸로 돌릴 수 없으니 9월 중순 회의 때 0.25%포인트가 아닌 0.5%포인트 금리를 인하해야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Recession, 즉 경기 침체에 대한 공포와 관련 폴 크루그먼 교수는 미국 실업률이 몇 달 동안 지속적으로 증가했고 이는 불황의 전조 단계라고 보여주는 징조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른바 샴의 법칙에 따라 지난 2일 발표된 미국의 7월 실업률이 4.3%이고 그것이 불황이 이미 시작됐다는 강력한 신호였다는 분석입니다. 샴의 법칙 또는 샴 recession 지표로 불리는 이 지표는 실업률을 근거로 경기 침체를 판단하는 지표입니다. 최근 3개월 평균 실업률이 이전 12개월 중 최저치보다 0.5%포인트 이상 높으면 경제가 침체로 접어들었다는 것으로 해석합니다. 미국 연준의 경제 분석가로 12년 동안 활약했던 클라우디아 샴이 작년 5월에 내놓은 보고서에서 처음 제시된 것이죠. 실제로 지난 미국의 7월 실업률은 4.3%인데 이는 예상치 4.1%와 직전월 6월치인 4.1%를 모두 웃돌았습니다. 3개월 평균치는 4.13%로 최근 12개월 저점 대비 0.53%포인트 높아 침체로 들어섰다는 게 크루그먼 조교수의 주장입니다. 민간에서 발표되는 그 노동시장 전망조사나 소비 지출 지표 등 이런 것도 악화가 됐는데 연준이 금리 인하를 위한 완벽한 신호를 기다리다가 기회를 놓쳐서 경기가 경착륙 위험에 닥쳤다. 이런 지적입니다. 경기 침체 신호에 이어서 금리도 주요 변수입니다. 미국 월스트리트저널은 엔화 가치 방어를 위한 일본의 중앙은행이죠. 금리 인상을 주목했습니다.
일본 금리를 최근 두 차례 인상했는데요. 이에 따라서 엔화 환율이 달러당 160엔대에서 140엔대 초반까지 하락했습니다. 엔화 가치가 급등한 것이죠. 따라서 그동안 일본에서 초저금리로 돈을 빌려 주식 등 다른 자산에 투자하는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이 대거 팔자로 돌아선 것다는 분석입니다. 결국 미국의 실업률 등 경기 침체 신호와 연준의 금리 인하 조치 실기, 일본의 금리 인상, 엔고에 따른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의 매도가 이어지면서 수급 측면에서도 악재가 이어졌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또 자본시장에서 큰 손, 워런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애플 주식의 절반을 매각하고 현금 보유를 늘렸다는 소식도 투자 심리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분석했습니다. 여기에 인공지능 관련 주식 거품설도 한몫했습니다. 대표 종목인 엔비디아의 경우 지난 6월 최고치에 비해서 30% 하락했는데요. 그렇지만 올 들어 주가가 두 배나 올랐었죠. 월스트리트저널은 이번에 세계 증시 폭락이 S&P 지수가 20% 이상 하락했던 1987년 10월 19일 블랙 먼데이와 비슷하다고 분석했습니다만 그때보다는 심각하지 않다는 진단도 내놓았습니다. 내리막이 있으면 오르막도 있는 법이죠. 어제 세계 증시 폭락에도 오늘 코스피와 니케이 지수가 상승 출발했는데요. 특히 도쿄 외환 시장에서는 엔화 환율이 달러당 145엔 안팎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엔화 가치가 다시 하락한 것이죠. 미국 경기 침체와 고용 감소에 대한 경계 심리, 세계적인 주가 폭락이 엔 매수, 달러 매도를 불렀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리스크 회피 심리가 강해지면서 리스크가 낮은 통화인 엔의 매수세가 유입된 것으로 보입니다. 투자자들이 앞서 폴 크루그먼 교수가 주장했듯이 미국 연준이 금리를 크게 내릴 것으로 보고 미국과 일본의 금리차가 더 줄어들 것이라는 점을 의식한 것이죠. 투자 심리의 반전이 일어난 것입니다. 원래 시장에서 금리가 내리면 주가가 오른다는 도식적인 공식이 있고 그것이 투자 심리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에서 나스닥 지수 선물 등 선물 시장이 상승세를 보인 것도 같은 맥락으로 풀이됩니다. 결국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와 공포, 엔 캐리 트레이드 등 금리차를 의식한 큰손들의 움직임, 그에 따른 투자 심리의 변화와 수급 불균형이 어제 오늘 글로벌 증시를 출렁이게 만든 것입니다. 주식시장에는 많은 격언이 있죠. 저는 변동성이 큰 장세일수록 탐욕을 억제하고 공포를 이겨내는 투자의 지혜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